이 제품은 RGB LED 백라이트와 핫스왑 가능한 기계식 키보드로 블루 스위치를 사용하여 피씨나 노트북에서 사무실이나 게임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고객 리뷰에는 매우 아름답고 좋은 제품이라는 평가가 많이 있으며 훌륭한 품질에 만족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키캡은 레이저로 인쇄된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하였고 백라이트 유형은 모노크롬입니다. 이 제품은 풀 사이즈가 아니면 손목 지지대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유에스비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며 육십팔 개의 키보드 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국 제조로 한국 시장에서도 좋은 인기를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오토바이를 즐기는 라이더들을 위한 바이크 바지입니다. 씨이 protector가 내장되어 안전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슬림 핏으로 다양한 체형에 잘 맞고 무릎과 엉덩이를 보호하는 소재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투입한 후 회색이 약간 들어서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으나 내구성 있는 소재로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허리가 조금 높아 허리 위로도 잘 감싸는 디자인이며 크기도 다양하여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보호용 주머니가 있어 일상적인 바지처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inYuvo 유성등 무선 조이패드 케이에스 사십이은 스위치 라이트 오엘이디용으로 프로그래밍 가능하며 터보 및 진동 기능을 지원합니다. 팔색 RGB 조명이 특징이며 편안한 그립과 트리거 버튼 유형으로 게임 플레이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매우 편안하고 응답 시간과 동기화가 좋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더 나은 그립과 게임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디에이더블유엔케이엔아이지에이치티 케이오씨 램프는 성능과 내구성이 우수하여 많은 고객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품질 좋은 제품으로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훌륭한 조명 효과와 강력한 발광력을 경험하며 안전운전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설치가 쉽고 피아트 브라보, 오닉스, 티크로스 등 다양한 차종에 적합하며 경고를 생성하지 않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ED 램프의 품질과 성능을 즐기며 즉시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나비플리 엔디원 차량용 라디오 멀티미디어 플레이어는 칠 인치 에이치디 터치스크린을 통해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범용 차량용 스테레오 엠피파이브 플레이어로 블루투스 및 카메라 기능을 내장하고 있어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티에프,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을 통해 다양한 미디어 파일을 감상할 수 있고 일 인 사이즈로 다양한 차량에 설치 가능합니다. 소음을 최소화한 상품으로 운전 시 원활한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또한 터치스크린을 통해 쉽게 조작하고 다양한 디지털 미디어 형식을 지원합니다. 나비플리 엔디원 차량용 라디오 멀티미디어 플레이어는 고화질 화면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완벽한 차량용 멀티미디어 시스템입니다. 이 제품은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로 녹화하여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또한 루프 사이클 기록 기능과 야간 촬영 기능을 지원하여 스물네 시간 주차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전면 카메라와 후면 카메라가 함께 제공되어 차량 주변을 완벽하게 녹화할 수 있습니다. G센서와 레이더 탐지기, 그리고 지피에스 기능을 지원하여 운전 중 안전을 도와줍니다. 가볍고 간편한 설치와 사용성으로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리뷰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아일라이큰 가을 겨울 부츠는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부츠의 부드러운 가짜 스웨이드 소재와 얇은 밑창, 미니어처 힐은 건조하고 추운 가을과 겨울에 적합하며 사진과 설명과 완전히 일치한 제품이라는 점이 소비자들에게 안도를 주고 있습니다. 이 부츠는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되어 실제 사이즈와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Turned over edge와 pointed toe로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며 각종 패션 아이템과도 잘 어울립니다. 겨울 여성들을 위한 아일라이큰 가을 겨울 부츠는 트렌디하고 편안한 착용 경험을 선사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남성들을 위한 회전 단추 안전 신발입니다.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소재로 제작되어 발에 편안하고 안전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신발의 디자인은 스포츠화와 유사하여 미끄러짐을 조금 예상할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좋은 리뷰를 받고 있습니다. 크기 선택 시 사십오 이상이면 좋을 것으로 추천되며 가성비 또한 뛰어나 반값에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꼼꼼하게 이루어져 고객들로부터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봄과 가을에 적합한 제품으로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카플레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아주 편리하고 응답률이 좋아요. 일일이 탈 때마다 케이블 연결했었는데 할인킷 하나로 세상 편해졌습니다. 디자인도 작고 스마트해져서 보관도 아주 좋아요. 할인해서 이만 구천 원에 사니 연결도 빠르고 가성비 좋네요. 전문가의 조언을 얻을 수 있도록 국내 시장에서 이 제품을 구매하고 추천해요. 모든 것이 잘 되고 나는 작은 곳에 산다. 나머지는 게임에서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판매자 추천. 최신 와이파이 칠 기술을 적용한 인텔 비이이공공 무선 네트워크 카드 비이이공공 엔지더블유를 소개합니다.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및 오 기가헤르츠 주파수를 지원하여 안정적인 네트워크 연결을 제공합니다. 전송 속도는 천이백 메가비피에스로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라이센스 한정의 블루투스 오 점 사 기술을 지원하여 무선 페어링이 간편합니다. 노트북에 적합한 엔지에프에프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며 외부 어댑터 형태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텔 비이이공공 엔지더블유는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성능을 겸비한 제품으로 빠른 배송 및 만족스러운 환불 정책을 통해 고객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스마트 지문 문짝 잠금은 엔에프씨 아이피 육십칠 방수 및 아이씨카드 이 장을 지원합니다. 쉬운 설치와 생체 인식 기능으로 사용이 편리하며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앱이나 기계 키, 카드, 지문인식 등 다양한 방법으로 문을 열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쓸만하며 안전한 잠금 기능을 제공합니다. 유에스비 비상 배터리를 통해 문을 열 수도 있고 핸드폰 엔에프씨 기능을 사용하여 문을 여는 것도 가능합니다. 간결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다양한 문 종류에 적합하며 안전한 보호 수준을 제공합니다.